음, 아기가 태어난 후에도 수축이 있을까요? 이런 질문이 어, 음, 자궁수축 말씀하신 거죠?
뭐 어떤 수축이 있다는 얘기? 어,
예.
네. 아, 아기가 태어난 후에도 자궁수축이 있다.
아기가 태어난 후에도 자궁수축이 있다. 예. 일 번 예, 이 번 아니요.
없다.
오십 퍼센트네요.
아, <laughs> 오늘은, 오늘은 그 찍시 놓으셔도 되겠네요.
<laughs> 그죠? 예, 아니요.
네. 예, 아니요.
예. 촉이 오네요.
<laughs> 좋습니다.
<laughs> 네.
아기가 태어난 후에도 수축이, 자궁수축이 있다.
네.
아, 해서 예, 아니요.
아, 오늘은 조금 쉬운 것 같은 느낌이.
자, 아, 그래요?
<laughs> 네.
어, 아, 근데 이게 은근히 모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laughs> 대답.
어, 저는 이거, 어, 아까 원고 보면서, 음, 솔직히 잘 몰랐어요.
네. 음. 아.
왜냐면 이제 이, 이쪽 분야에서 일하시니까 쉬울 수는 있으시겠지만, 어, 아니면 제가 너무 모르는 거든지.
음. 아, 그렇구나.
그래서 전, 저는 사실 이거 원고를 보면서, 음, 잘 몰랐습니다.
네.
솔직히요.
아, 네.
네.
그러면 이따가 이제 저희가 또 이제 답변을 얘기해 주시면 그때 선물 또 받는 걸로 할게요. 답변 많이 올려주시고요.
네. 네, 좋습니다.
네.
네. 자, 다음은 우리, 에, 퀴즈, 어, 정답 안내 시간이죠?
올려주시면 네. 정답. 그쵸.
네.
정답은
정답, 우리 아까 질문이 뭐였나요?
아기가 태어난 후에도 자궁 수축이, 음,
자궁 수축이 있다,
있다, 없다.
있다. 없다.
있다.
예, 아니요. 저는, 어, <laughs> 아, 약, 이거 이미 아까 정답을 들어가지고 제가.
<laughs> 아이고.
<laughs> 정답은 뭔가요?
<laughs> 정답은 예.
예입니다. 왜 예예요?
왜 예일까요?
왜 예일까요?
<laughs> 그 이제 커졌던 임신 중에 커졌던 자궁이 어, 애도 출산되고 태반도 출산되기 때문에 일단 근육이 줄어들어야 되고, 또 태반하고 연결된 자궁 내막 쪽에 혈관이 혈관 수축도 일어나야 되고, 그래서 이게 수축이 당연히 일어나야 되는 거고, 이 수축이 없으면 바로 이제 분만 후 산후 출혈, 어, 출혈이 있게 되죠.
<laughs> 네, 한번 얘기해 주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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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아주 중요합니다.
네. 음.
가장 그 아기가 태어나고 나서도 반드시 수축이 있어야만이 산후 출혈이 예, 안 일어나죠. 음.
음. 그쵸. 꼭 예.
그렇군요. 어, 퀴즈, 어, 정답까지 우리 같이 알아봤습니다.
음. 많이 맞추셨겠죠?
자, <laughs>
네. <laughs> 일 번 선택하신 분들 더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네.